오늘은 레위기 5대 제사법 마지막 시간, 이 속건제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배우실 시간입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이 단어가 어렵기는 했지만 그래도 한자가 익숙하신 분들은 금방 의미를 찾으실 수 있었을 것이고, 이 영어 번역도 뭐 burnt offering, grain offering, fellowship offering, 네, 잘 와닿았었죠. 근데 오늘 속건제 이 내용을 이미 알고 계시거나 미리 공부하신 분들은 빼고 이 제사 이름만 들었을 때에 좀 가늠이 되십니까? 속건제, 영어로는 뭐 guilt offering이라고 하는데 아직 애매하죠. 이 속건, 이 한자를 뭐 분해해 보면 잘 붙이기는 했는데 우리가 보통 쓰지 않는 한자입니다. 이 건자가 허물건, 우리의 죄와 허물이라고 할 때에 그 허물을 표하는 한자입니다. 이 속죄제와 속건제, 이 이름이 비슷하듯이 이 제사 방법도 비슷한데요. 이 속죄제는 우리의 죄를 속하는 제사이고 속건제는 우리의 허물을 속하는 제사입니다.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율법을 어긴 것, 허물이라고 하는 것은 뭘 어긴 것은 아닌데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의식, 이 죄책감을 말한다고 합니다. 이 속건제는 이 허물 때문에 일어난 이 손해에 대해서 배상하는 제사예요. 조금 낯설고 이질적이죠. 이 손해와 배상, 이 뭔가 인간들 사이에서 생길 만한 이 법적인 조치들 같은데 이것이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먼저 오늘 읽으신 본문만을 보시면 하나님께 손해를 끼친 허물이 어떤 것인지 나와 있습니다. 이 첫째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하였으면이죠. 이 여호와의 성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구별된 것을 의미합니다. 성소에 있는 기물들은 직접적인 예이고, 이 하나님이 내 것이라 하신 것들이 있거든요. 뭐 떼어 드려야 되는데 떼어 드리지 않는 것, 뭐 첫 것, 안식일, 안식년, 이 모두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셨는데 이제 드리지 않았을 때에 이제 범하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약속의 땅에서 뽑혀서 바벨론에 보내진 것이 이 안식년을 지키지 않아서 강제로 그 땅을 쉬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반대로 이 멸절하라 하셨는데 멸절하지 않고 남긴 것들도 있죠. 여리고성에서 아간이 그러했었고, 아말렉의 것을 남긴 이 사울 왕이 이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버림을 받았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이 속죄제에 대해서 속죄제에서 잠깐 언급을 한 부분인데, 이 죄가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히고 하나님의 성호를 욕되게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하늘은 나의 보좌, 땅은 나의 발등상이라고 하셨는데, 이 하나님의 성소에 있는 성물을 이 부지중에 범죄한 우리의 허물에 대해서, 그 손해에 대해서 하나님은 물어내라, 배상하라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너가 취한 것, 하나님의 것을 너가 망가뜨린 것에 대해서 이 배상을 이 돈으로 하는데, 그 원가에다가 20%, 이 5분의 1을 더해서 드리고, 거기다가 추가로 흠없는 숫양, 이 속건제는 숫양밖에 안 됩니다. 이 숫양을 이 속건제물로 드리면 사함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이 이 속건제의 기능이에요. 하나님의 것을 침범한 것이 이 죄가 되는 것, 이 죄가 해결해야 될 그 빚으로 우리에게 있는 것은 알겠는데, 이것을 돈으로 갚아서 해결하는 이 제사법이 조금 어색합니다. 이 제사법이 아니라 조금 민법 같은 느낌이죠. 이 여호와의 성물에 대한 이 범죄가 이 첫 번째이고, 이 두 번째 속건제의 경우가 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범죄한 경우입니다. 이 성물이 이 성소 하나님의 것을 이제 더럽힌 것이라면, 이 계명을 범죄한 것은 하나님의 성호를 욕되게 한 것이겠죠. 그래서 하나님께 손해를 끼친 허물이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피해액을 계산하기가 쉽지 않아요. 이 원가와 20%를 계산하는 것 없이 이 지도자가 판단하여서 이 경우에는 어느 정도 가치의 숫양을 너가 드리라, 그리고 그 숫양으로 속건제를 드리면 사함을 받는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속죄제도 계명 중에 하나라도 어기면 드리는 거 아닌가 기억하실 수가 있는데, 이 차이점은 속죄제는 아, 이것이 죄이구나 깨달았을 때에 제가 이러이러한 죄를 저질렀습니다, 이 자백할 수 있을 때에 드렸고, 오늘 속건제는 내가 계명을 범한 것이 무엇인지, 무슨 죄가 있는지 분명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이 삶 가운데 어떤 상황들이나 특히 환난 가운데서 내가 죄의식을 느끼고 나에게 지금 뭔가 잘못되어 있다, 나에게 허물이 있다 생각될 때에 드리는 제사, 하나님께 또 누군가에게 이 미안한 마음, 이 죄책감을 포함하는 제사, 그래서 이 속건제를 이 guilt offering이라고 합니다.
이 속건제의 좋은 예가 이 욥기에 등장을 합니다. 이 욥이 얼마나 의롭고 바른 사람인지 이 설명하는 장면에서 이 속건제의 장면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 욥이 잔치, 이 파티를 한 후에 꼭 자녀들의 인원수대로 제사를 드린 것이 나오는데, 혹시 내 아들이 이 부지 중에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봐 깨닫지는 못했지만 혹시나 하는 그 죄의식으로 드린 제사, 이 제사 이름을 속건제라고 나와 있지는 않지만 이 제사의 동기나 목적이 속건제라고 할 수 있겠죠. 성경은 욥의 이러한 행동을 가리켜서 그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이 온전함, 이 정직함, 이 하나님을 경외함, 이 세 가지가 속건제의 정신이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율법으로 제사로 완전하게 될 수 없거든요. 우리는 완전한 존재가 아니고 또 완전해질 수 없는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허물과 흠이 채워지고 온전해질 수는 있어요. 완전해질 수는 없지만 온전해질 수는 있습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완전한 것이 아니라 온전한 것이에요. 이 완전과 온전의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갈수록 제가 더 설명을 해드리겠고요. 우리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죄에 자꾸만 넘어지고 죄인지 알면서 또 자빠지는데 이 부지 중에 아직 깨닫지도 못한 허물들이 우리 안에 얼마나 많겠습니까? 우리 힘으로는 일어설 수도 없고 다 알아낼 방법도 없고 다 자백하고 속죄하지도 못하고 우리 인생이 끝날 수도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고 하나님과 결속되었는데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들을 보세요. 이 하나님께 얼마나 손해를 끼칩니까? 속건제가 필요한 것이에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성도로 부르심을 받아서 여러분의 삶과 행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성도라서, 저 같은 사람이 목사라서 하나님은 이익이십니까? 손해십니까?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저 사람은 성도라고 할 수 있을까? 저 사람은 조직에서 빠지는 것이 이익이겠다. 이 공동체가 안고 있는 손해가 크다, 힘들다. 왜 없겠어요? 심지어 자녀를 향해서도 저걸 왜 낳았을까? 저 아니고요. 네. 저걸 왜 낳았을까? 한탄하기도 하는 우리 인간의 모습이 우리 허물, 우리의 부족함 아니겠습니까? 자녀를 향해서도 그런데 타인을 향해서는, 이웃을 향해서는 오죽하겠어요.
우리는 완전해질 수도 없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이익이 되기보다는 손해가 더 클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 말씀처럼 우리 믿음의 주인이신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죄의 빚을 대속하시고 배상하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유익이 되는 존재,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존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은혜로 온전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은혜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그 죄의식에 대해서 우리는 정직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양심을 계속해서 두드리시는데 외면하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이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내 안의 허물, 내 안의 죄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드릴 수 있는 것이 온전함과 정직함과 경외함을 가지고 드릴 수 있는 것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제가 배상하겠습니다. 이 속건제의 용기가 생기는 것이에요. 자기가 완전한 줄 아는 자들은 드리지 못하는 제사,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는 드릴 필요를 느끼지 못하는 이 마음이 정직한 자들의 제사가 속건제입니다. 온전함과 정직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성물, 하나님의 계명에 대해서 이 손해를 끼쳤구나 느낄 때에 드리는 제사, 특별히 이 배상을 하는 것이 요구되는 제사입니다. 그런데 이럴 때 이럴 때 속건제를 드리라, 이런 규례들을 보시면 이 나병 같은 전염병을 낳았을 때에 속건제를 드리라 라고 나와 있어요. 내가 아팠는데 내가 손해본 건 아닙니까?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께 손해라는 것이에요. 너 배상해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을 때에도 속건제를 드리라고 하십니다. 내가 고생했는데, 내가 다 잃었는데 이게 하나님께 손해입니까? 여러분의 소유, 여러분이 누리는 것, 여러분이 차지하고 있는 터전과 살아가는 환경, 그리고 내 몸까지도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아야 드릴 수 있는 제사가 속건제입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터전을 잘 돌보지 못하고 잘 지키지 못하는 것, 나를 잘 관리하지 못하는 것도 하나님께 손해를 끼치는 일이다 라는 이 guilt, 이 죄책감에 대해 반응하는 제사가 속건제예요. 이런 속건제를 드려야 되는 일들이 있는데 우리는 우리가 제일 피해자라고, 내가 제일 손해봤다고, 하나님이 배상하라고 갚으라고 따질 때가 많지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십시오. 어떻게 온전하게 되는지 우리가 그 받은 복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것을 침해했다. 내 자신을 내가 맡은 바를 잘 돌보지 못했다. 이것을 허물로 여기고 속건제로 나아가기도 참 힘들 텐데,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법은 심지어 또다시 이웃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성물에 대해서 범죄한 것과 동일한 기준과 제사법으로 이웃에 대해서 범죄한 것, 속이고 빼앗고 거짓말한 것뿐만 아니라 침묵하고 가만히 있는 것도 죄로 여기시면서 너가 이웃에 끼친 손해에 대해서도 역시 5분의 1, 20%를 더하여서 배상하라 라고 명령하세요. 그 규례가 오늘 읽으신 본문 직후에 동일한 분량으로 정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성물, 하나님의 거룩한 그 물건들, 하나님의 소유를 침해하는 것과 이웃에게 잘못한 것을 같은 죄로 여기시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이웃도 하나님의 성물, 하나님의 귀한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형제, 자매에게 손해를 끼친 것도 하나님께 손해가 되었다. 이웃에게 반드시 배상을 하고 하나님께로는 신분과 관계없이 숫양을 드리도록 정해 놓으셨어요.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의 양심을 찌르는 그 허물에 대하여 여러분과 하나님 사이에 1대1의 문제가 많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가족, 친구, 이웃이라는 이 관계 속에서 우리가 허물, 죄책감을 느끼는 문제가 많습니까? 그 문제에 대하여 정직해 보십시오. 그 깨어지고 갈라져 버린 것이 어떻게 온전해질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개하고 속죄제 드리면 됩니까? 하나님과 해결 보면 되나요? 맞죠? 하나님과 해결 보면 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오늘날 우리 신앙의 이 값싼 복음에 대한 반성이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회개하고 예수 피 뿌리고 바르고 쏟아서 자유하고 자유하다. 그런데 또 죄짓고, 그러면 또 간단히 회개하고 울고 예수님 또 찔러서 피 또 쏟아서 내 죄 털어버리고 반복하고 반복하고, 예수님의 그 보혈을 우리가 얼마나 값싸게 허비해 버리는지, 삶의 근본적인 돌이킴과 경건을 위한 결단과 치열한 다툼과 죄와 싸우려는 영적 무장도 없이 그냥 거저 주신다고, 누구나 주신다고 거저 막 쓰면서 복음을 값싸게 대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하나님은 속건제를 명령하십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회개하고 정신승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책임도 지는 것, 내가 배상도 하는 것, 이것이 속건제를 통해서 우리를 가르치시는 것이에요. 속건제 규례 순서를 보시면 이웃에게 배상한 다음에 속건제물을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리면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도 똑같은 말씀 하시잖아요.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네 형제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참 용기가 필요한 속건제입니다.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면 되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도 은혜를 주시겠지, 그렇게 은밀히 쉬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것에 대해서, 공동체에 대해서, 이웃에 대해서, 내 자신에 대해서 죄인지는 몰라도 허물이 있구나, 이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그 정직함으로 내가 끼친 손해를 인정하고 배상하고 제사 드리는 것, 그래서 온전함을 받는 것이 속건제입니다. 속건, 허물을 씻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허물 건자가 이 원어로는, 히브리 원어로는 아샴이라고 하는데, 아샴의 뜻을 사전을 보시면 1번이 기분을 상하게 하다입니다. 두 번째가 범죄하다입니다. 세 번째가 위반하다. 네 번째가 황폐하게 하다입니다. 우리가 형제, 자매, 이웃의 기분을 상하게 한 것은 없는지, 죄는 아닌 것 같은데 허물이 된 것은 없는지, 딱히 죄 지은 것은 없는 것 같은데 왜 내가 속한 관계들은 자꾸 황폐해지는지, 여러분, 우리 안에 허물을 씻읍시다. 배상하세요. 내가 물어줄게, 그걸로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양심을 두드리시는 이 성령님께서 주신 그 미안한 마음으로, 이 길트로, 죄책감으로 내가 저 사람의 기분을 상하게 했구나, 내가 이 모임을 황폐하게 했구나, 그랬겠구나라는 내 기준보다 20% 더 넉넉하게 생각하십시오. 배상하십시오. 나 혼자 회개하고 나 혼자 속죄제 드리고 재산 받는 것으로 끝나는 거면 안 됩니다. 속건제를 드리십시오. 죄라고 찝어낼 수는 없는데 자꾸 회개하게 하신 내 안의 허물들, 이 허물을 공동체에서 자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그 속건제에서 부흥이 일어나온 그 교회의 역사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얼마나 배상하면 우리의 허물을 덮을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온전히 배상할 수 있겠습니까? 값의 차이가 있기 마련이잖아요.
우리의 모든 허물, 모든 것을 갚고 배상하고도 남는 넉넉한 속건제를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드리셨습니다. 우리의 죄뿐만 아니라 허물까지 지고 가셨어요. 우리 이사야 53장을 읽으시고 말씀을 마무리해 보겠는데요. 이 이사야 53장 고난받는 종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시죠. 53장 4절 우리 함께 4절부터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 씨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여호와께서 기뻐하신 뜻을 성취하시는 것이에요. 이것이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손해보셨는데, 하나님이 피해자이고 우리가 가해자인데, 하나님은 세상 가장 넉넉한 배상을 우리에게 내어주셨어요. 우리의 허물과 죄를 지고 속건 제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예수께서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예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습니다. 누가 이것을 갚아주셨는지 알면 우리는 평화를 깨뜨리거나 채찍질을 하는 자리에 설 수가 없는 것이에요. 우리는 완전하지 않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넉넉히 배상하는 정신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결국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 그리스도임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알지 못하면서 어떻게 죄와 허물을 책임집니까? 돈으로 됩니까? 가룟 유다처럼 목숨 던지면 죄에 대해서 책임져 집니까? 여러분 안에 이 양심의 소리가 회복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집 나간 탕자가 깨달았어요. 아, 내가 무슨 하나님의 법을 거슬렀는지 죄를 지었는지 모르겠지만 뭔가 내 안에 죄가 허물이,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구나, 돌아갑니다. 아버지가 끌어안습니다. 그 아들, 완전한 아들은 아니지만 온전한 아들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완전한 성도들 되려고 발버둥 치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로 온전함을 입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히려 이 속건제가 필요한 사람은 이 동생을 향하여서 손해를 운운하는 형이잖아요.
초대교회 말씀이 떨어질 때에, 마음이 찔릴 때에, 양심이 찔릴 때에 이를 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똑같이 마음이 찔리는데 우리는 어찌할꼬 묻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정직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베드로가 말하기를 그들에게는 선물을 받으리니 라고 했습니다. 성령의 선물이래요. 성령께서 마음을 찌르실 때에, 아, 이거 죄는 아니지만 우리의 허물들, 기분을 상하게 하고 이 감정을 황폐하는 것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십시오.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손해를 입혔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정직하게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속건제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시고 또 그 사랑으로 우리가 이웃에게 갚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120% 넉넉하게 넘칩니다. 나의 허물에 대해서는 정직하게, 이웃에 대해서는 충만하게, 너그럽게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온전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